만드는 과정이에요. 나무로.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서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행운분에 바위솔을 심는답니다. 그래서 정원에 나무 가지 같은데 어디서 아무데나 이렇게 걸어놔도 참 좀 멋스럽지요. 흔하지 않고. 여러분들도 근데 작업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그 남편이 잘 도와주고 또 취미로 도와주고 하니까 이런 상품들을, 이런 행인 화분도 만들고 소품, 제가 바위솔을 심어서 소품도 하고 이래요. 다육이도 저는 심어놨어요. 여기다가 다육이를 심어서 했더니 물 빠짐도 좋고 아주 좋아요. 제가 여기로 이렇게 만들어 생명토 반죽해 놓은 거예요. 생명토에다가 마사, 그리고 이렇게 바특도 좀 넣었고요. 유박도 좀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마사를 넣고 했어요. 마사, 생명토, 바특, 유박도 좀 넣었어요. 왜냐면 요런 데 있으니까 너무 영양이 없으니까 이게 얼굴이 커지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안 커지니까 또 힘들어하고 이래서 제가 이렇게 미리 생명토 수태를 좀 많이 넣었어요. 왜냐면 물기가 좀 있어야 되니까. 그렇지 않으면 생명토가 딱딱해져 가지고 굳어버려요. 돌덩어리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사, 굵은, 중마사, 또 여러 가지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반죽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똑똑 해가지고 이렇게 생명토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끼를 여기다가 붙이려고 합니다. 이 이끼를 붙일 때는 물에 좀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이 이끼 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꼭꼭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끼를, 그래야 이끼가, 근데 이런 이끼는 잘 죽어요. 그런데 이제 좀 습기가 있게끔 해주셔야 이끼를 여기 홈 사이로 이끼를 쏙쏙 밀어 넣어줘서 꼭꼭 다져주세요. 이렇게 꼭꼭 다져주시면 이끼가 저는 이 바위솔하고 노는 것도 크게 돈을 들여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제 집에서 있는 거를 할 수 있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재미로 하고 있답니다. 한 개 이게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종류에는 자구를 잘 안 다니까 바위솔이 신품종이 비싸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비슷비슷한 종류도 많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자구를 잘 달아주니까 거기에서 성취감을 얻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끼도 주변에서 구해서 하지, 사서 하면은 이뻐요. 사서 양지 있게 해놓으면은 너무 고급스럽고 이쁜데, 저는 자연 그대로 하기 위해서, 자연 그대로를 그냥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놀이를 하고 있답니다. 여기 이제 이래서 이렇게 이제 이끼를 먼저 입히고요. 여기는 이게 제가 호랑이 발톱 이게 봄에 이렇게 포트에다가 뿌리를 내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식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봄에 해놨는데 이렇게 뿌리를 다 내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봄에 이게 자구 띄어서 심은 건데 이렇게 아가들이 조롱조롱 달고 있어요. 보세요. 봄에 띄어서 심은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제가 여기다가 심어 주려고 합니다.
원래 밑에 있는 하엽은 가능한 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해 주시는 게 바위솔을 푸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먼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 손을 이렇게 꼭 집어서 여면, 그래갖고 이대로 이게 흔들리지 않게 이게 딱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되잖아요. 여기쯤에 하나. 너무 촘촘히 하면은 얘네들이 자구가 커서 이 다음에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간격을 두고, 그래서 애기들을 지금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생명토 반죽해서 이렇게 붓기 씌운 거는 금방 해야 돼요. 놔두면 얘네들이 굳어서 심기가 나빠요. 그러니까 생명토 반죽해서 심을 때는 가능한 한 그때그때 이제 바위솔을 심어서 자리를 잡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한번 세워볼까요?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아이고, 이렇게 한번 세워볼게요. 이렇게.
괜찮나요? <laughs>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목부작에다가 심어놓은 바위솔들이 물 빠짐이 좋아서인지 여기도 하나 심어줄게요. 여기도 하나 심으면 얘가 자구를 달고 뿌리를 내리고, 바위솔을 심고 항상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이쁘게 잘 크라 하고. 어때요? 예쁜가요? 여러분 보시기에 예뻐요? 잘 보이시나요? <laughs> 소소한 일상으로 해본 오늘 하루의 일상이랍니다. 이래가지고 제가 그늘에다가, 요즘은 그늘에다가 한 4, 5일만 두고 햇빛을 보러 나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래가지고 그냥 이동식으로 제가 우리 정원에 갖다 놓고 싶은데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찍는데 저 그라인더 소리가 너무 요란해가지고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근데 남편이 저를 도와준다고 이렇게 나무를 산에서 구해다가 저렇게 나무 목화분을 만들어 주고 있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너무 시끄러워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완성시켜 놓은 목부작입니다.